네, 에프엑스는 엘엔엑스분의 x, 에프투 프라임 이의 값을 구하시오가 되는 거니까 어, 두 번 미분하면 되는 거니까 일단 몫의 미분법을 하면 lnx 제곱에다가 그리고 한 번 미분하고 그대로니까 lnx 빼기에다가 x에다가 lnx 미분하면 x분의 일이니까 그냥 일이 되는 거네요. 거기다가 이제 한 번 더 미분을 들어 여기서 한 번 더 미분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어, 걔가 lnx의 사승에다가 앞에 거 한 번 미분하면은 x분의 일 되고 뒤에 거 lnx 제곱 그대로 쓰시고 빼기 하시고 그리고 앞에 거 그대로 lnx 마이너스 일에다가 그리고 뒤에 거 미분하려면은 얘는 또 이제 고, 어 뭐냐 그 합성함수, 아니 뭐야 뭐야 안에 거 바깥에 거 미분하고 속미분까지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이 곱하기 lnx에다가 다시 뭐 해야 되냐면은 속미분에서 x분의 일까지 해준 값이 되는 거죠. 굉장히 복잡한 값이네요. 근데 뭐 이제 막상 해놓으면 쉬워요. 이게 이 넣으면 일이 되기 때문에 여기가 그냥 전부 다 이 밑에 분모는 일 되고 얘도 지금 뭐냐 일이 되네요. 그러면 여기는 이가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빼기 얘는 지금 빵 돼요. 이 됐으니까 일 되거든요. 전체가. 그러니까 빵 되니까 사라지고 어, 사라지네요. 전부 다. 여기 뒤에 게 확 날아가네요. 그러니까 답이 이분의 일이라고 나오게 되네요.